안녕하세요. 더존보청기입니다. 오늘은 보청기 음장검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음장검사는 보청기를 착용하신 후에 하는 검사이고 사운드 필드 또는 free field 검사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음장검사는 어음검사와 순음검사로 이루어져 있고요. 착용자의 주관적인 표현에 의해 피팅을 도와드리고는 있지만 현재 상태가 어떠신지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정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음장검사는 필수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청기를 착용하기 전 진행하는 순음검사와 동일하게 각 주파수 대역별 반응을 확인하는 검사이지만 헤드셋을 착용하지 않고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보청기 착용하고 다시 한번 볼게요.
현재의 청력과 보청기 상태를 알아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초기 팔로업이 끝난 이후에도 주기적으로 순음검사와 음장검사를 진행하며 현재 상태에 맞도록 조절이 필요합니다. 저희 더존보청기에는 전문 청능사와 청각사가 상주하고 있습니다. 저희 더존보청기에 방문하셔서 정밀 청력검사 및 1대1 심층 상담으로 나에게 꼭 맞는 보청기를 찾아보세요.